안녕하세요. 광주 수완씨앤씨 미술학원입니다. 오늘은 이번 이십사 년도 건국대학교 영상영화학과의 정시 문제의 제안작을 가져왔습니다. 우선 이번 시험의 제시어를 보시면 일정한 시각적 비트를 정하고 강조와 비강조의 교체를 연출하며 연출된 교체의 반복과 변화, 그리고 템포를 연출함으로써 리듬을 표현하라 했습니다. 스케치를 보시면 건국대에서 제시해준 도형 두 가지와 paracord를 이용해 공간 속으로 들어가는 일정한 규칙을 설정하고 포인트 부분에 새로운 규칙을 더하여 강조되는 부분과 비강조되는 부분으로 구분지어 구성했으며, 제한 조건 중 하나였던 상단과 하단의 십 센티미터의 폭의 매트 부분에는 명도와 채도가 낮기 때문에 큰 면적을 주로 배치해 두었습니다. 화면 비율이 가로가 길고 상하의 매트로 인해서 자칫 그림이 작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밝은 컬러를 이용해서 시선을 잡아둘 수 있도록 채색을 진행했습니다. 다음으로 좌측의 공간은 제가 근경으로 설정해 두어 시선에서 가까우며 주제부의 빛을 집중시키기 위해서 무겁고 강한 계열의 컬러를 사용했고, paracord를 단순 선으로 활용하는 것이 아니라 로프가 가질 수 있는 다양한 형태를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이어서 주제부의 맑고 채도가 높은 컬러를 이용하고 도형이 가진 형태적인 특성에 맞춰 그림자를 더해 입체감에 힘을 더 실어줄 수 있도록 했으며, 하단부의 매트는 명도, 채도가 낮아져야 하기 때문에 그린 계열의 컬러를 더해주어 중앙부와 명, 채도의 대비를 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넓은 면적의 도형은 각이 많아 그림이 다소 산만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시선을 묶어줄 수 있도록 paracord를 화면을 휘감도록 배치하여 정리해 주었으며, 상단부 매트는 하단과 달리 붉은 계열로 바꾸어 주어 자칫 밋밋할 수 있는 그림의 다양한 색감을 활용해 더욱 풍성하게 하며 마무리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저희 수완씨앤씨 미술학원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